태풍 엄청 왔을 때 영상 찍겠다고 나간 적이 있었거든? 차 문을 열 수가 없어. 응, 그건 미친 짓이었다. 정말 우리 기자님들 상 줘야 돼. 여기는 함덕의 서향 해장국입니다. 여기가 옛날에 노랑통닭 자리인데 어느 순간 이게 바뀌었더라고? 해장국집으로. 그 뭔 놈의 해장국이 또 이렇게 생겼나 해가지고 궁금은 했는데 와보질 못했어요. 근데 얼마 전에 우리 취권의 셰프 준영이가 여길 와가지고 곱창탕을 먹었는데 진실의 미간이 나왔다고 하더라고. 준영이가 그렇게 얘기하면 찐이거든요. 그래서 백 퍼센트 믿음을 안고 곱창탕에 소주 한잔 하러 왔습니다. 들어가 볼게요. 곱창탕이라니. 영업시간 너무 참조하시고 늦게까지 하더라고 여기. 실내는 이랬습니다. 자, 생긴 지 얼마 안 돼가지고. 아, 곱창탕이 신기하다. 메뉴판입니다. 저는 이제 곱창탕을 시킬 거예요. 소주하고. 하하하하. 오징어 젓갈도 파네. 뭐 오징어 젓갈이 맛있나 보네. 사장님, 저희 곱창탕하고 한라산 순한 거 하나 주시겠어요? 네. 나오면 찍어볼게요. 아따. 얘는 뭐예요?
멜, 멸치 젓갈일 거예요.
아, 멜젓이에요? 아, 오랜만에 시그니처 한라산 뚜껑 따는 샷. 한라산은 참이슬 잔에 따라야 맛이지. 근데 한라산 잔이 별로 없더라고. 자, 빈속에 한 잔 올라갑니다. 삐리빠라 뽕. 요런 거 있으면 또 우리 소주 먹잖아. 아, 좋다. 점심시간이 지난 시간이라 손님이 없어. 그래, 여기가 생긴 지 일 년은 좀 안 됐대요. 지금 한 시 사십 분인데 손님이 많이 없네요. 오히려 잘 됐어. 혼술할 땐 이게 짱이야. 야, 곱창탕 되게 궁금하다. 제가 곱창 전골은 좋아하는데 곱창탕은 처음이라 되게 어떻게 나올지 궁금해. 맛도 궁금하고.
오늘 민박집 청소가 좀 빡셌는데 여섯 명이서 삼박을 하고 가셨어. 그래가지고 쓰레기도 좀 많이 나오고 뭐 할 게 좀 많았어요. 아, 그래. 지금 그래서 점심이 좀 늦었다. 원래 한 시 전에는 점심을 먹는데 지금 뭐 벌써 한 시 사십 분이 넘었으니까 상당히 지금 허기져 있다. 그래서 이게 객관적인 평가가 아닐 수도 있어. 지금 뭘 먹어도 지금 맛있을 그 상태야 지금. 네, 나왔습니다. 야, 와, 진하다. 와, 인서트 샷은 꼭 있어야 되니까. 아, 비주얼 죽이는데? 오, 무하고 곱창, 위에는 깻잎, 두부도 있어. 약간 비주얼은 동태탕 느낌이다. 오, 이거 뭐 칼국수 면이 있네? 오, 어, 특이하다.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 그래서 걸쭉했구나. 마늘을 안 넣고 한번 먹고 마늘 넣고 한번 먹어봐야 돼. 자, 음, 오, 아, 좋네. 아, 이게 뭐, 뭐라고 비교를 해야 되나 이거? 어, 되게 담백하면서 칼칼한 게 장칼국수 느낌도 있고. 아, 좋은데? 마늘 한번 넣어볼게요. 마늘 넣으면 또 달라져. 음. 마늘을 갈아 놓은 지 좀 됐구나. 그 점이 조금 아쉽다. 자, 다시 한번. 음. 아, 좋다. 계란은 넣지 않겠습니다. 국물이 충분히 진하고 걸쭉해서 계란까지 넣으면은 국물 빨아 삼킬 것 같아. 아, 이제 술 부르는 맛이다. 맛있어. 음. 자, 곱창탕. 삐리빠랍. 뽀. 아, 야, 면 봐, 면. 칼국수 면이 있어가지고 장칼국수 같은 느낌이 있다. 음, 좋네. 제가 또 면 좋아하니까 면을 한번 먹어보자. 면을 먹고 곱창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, 음, 좋아, 좋아. 음. 어, 훌륭하다. 곱창을 한번 먹어볼게요. 곱창이 곱도 좀 있네, 안에. 아마 끓이면서 국물에 다 이제 녹아들었겠지? 음, 아, 씨, 괜찮았네. 아, 야, 이거 밥도 좀, 밥을 말지 말고 적셔 먹어야겠어. 이렇게. 음. 말면은 국물이 다 쪼니까 술안주로 먹어야 되니까 술을 다 먹을 때까지 쫄면 안 돼. 자, 아, 음, 좋네. 아, 한번 본격적으로 먹어보겠습니다. 그럼 뿅! 가격만 조금 싸면은 맨날 오겠다. 자, 음. 아니 지금 태풍이 하나가 오고 있는데 카눈? 얘가 지금 경로를 우리나라 쪽으로 틀었더라고. 일본으로 막 가다가 팔월 십이일 목요일 날 제주도를 지나갈 예정인 것 같은데, 야, 이 태풍이 제주도에 사니까 정말 무서워요. 서울에 있을 때는 뭐 태풍 이런 거 그렇게 크게 느끼질 못했는데 제주도는 이제 왔다 하면 그냥 일빠니까 제주도를 거쳐가잖아 다. 이 태풍이 얼마나 무섭냐면 컨테이너 박스 있죠? 컨테이너 박스. 그게 날라가.
대형 컨테이너가 도로 한가운데 널브러져 있고 크레인이 컨테이너를 고정해 천천히 들어올립니다.
말도 안 되는 거지. 저희가 이제 빌라에 사는데 오래된 빌라야. 몇 년 전에 태풍 왔을 때 샤시를 다 잠가 놨는데도 빗물이 다 들이쳐가지고.
베란다가 난리가 났었어. 음. 무서워요, 태풍. 태풍 엄청 왔을 때 영상 찍겠다고 나간 적이 있었거든? 차 문을 열 수가 없어. 음, 그건 미친 짓이었다. 정말 우리 기자님들 상 줘야 돼. 그 악천후에도 막 나가가지고 취재하고 비 쫄딱 맞고. 그 박대기 기자 있잖아.
박대기 기자, 지금도 눈이 정말 많이 오고 있군요.
네, 서울 시내는 지금 현재 눈을 뜨고 서 있기 힘들 정도로 많은 눈이 내리고 있습니다.
눈 너무 많이 맞아가지고 눈사람 된 그분이 요즘에는 이제 기상 뉴스는 안 하시던데. 와, 맛있네. 든든하고. 그래서 지금 제주도는 태풍이 오기 이틀 전인데 엄청 습하고 꿉꿉하고 흐려요. 음, 막 흐려. 올 것 같아, 슬슬. 바람도. 아, 그래서 긴장을 좀 하고 있다. 그 민박집 시설물도 날아가지 않게 이렇게 대비를 좀 해놓고. 이제 거의 뭐 쟤도 십 년 가까이 되니까 해야 될 일이 딱딱딱딱 정해져 있어. 어떤 이런 태풍이 온다 그러면 딱딱딱딱 챙겨야 될 게 딱 생겼어. 머릿속에 있죠. 뭐 태풍 얘기가 나왔으니까 하는 말인데, 요번에 전라도에서 그 세계 잼버리 그 대회 했잖아요? 하고 있지? 와, 정말 개판 오 분 전이던데. 제가 어릴 때 아람단이었는데 그때도 이러진 않았던 것 같아. 나라에서 주최하는 세계적인 이 잼버리 대회가 이렇게 주먹구구식으로 될 수가 있나, 그런 생각을 많이 합니다. 와, 뭐 보니까 뭐 대회 열리기 전에 뭐 체크했는데 막 물도 안 빠져서 진창 나고 막, 와, 장난 아니던데 완전. 외국의 어떤 아이는 자기 용돈을 모아가지고 팔백오십만 원을 지불하고 온 거래요.
미국 버지니아주의 참가자 부모는 십칠 세 아들을 위해서 이번 잼버리에 약 팔백오십만 원을 썼지만 아들의 꿈이 악몽이 됐다고 성토했습니다.
꿈을 갖고 왔는데 그 꿈이 산산이 무너졌어. 우리나라가 그 꿈을 무너뜨린 거야. 와, 그 어린이는 대한민국을 어떻게 생각할까? 어른들의 무능으로 자기가 피땀 흘려서 모은 천만 원에 가까운 돈을, 아, 어이가 없더라고. 아, 이거 담백해서 좋다. 속이 풀리는 느낌이 딱 들어. 든든해져 막. 다른 것도 맛있겠네. 아, 어느덧 먹다 보니 거의 두 잔 남았습니다. 두 잔.
벌써 팔월이다. 나이 들수록 시간은 왜 이렇게 빠른 건지 참 알 수가 없네. 어릴 때는 그렇게 시간이 안 가더니. 응? 아유, 야, 이게 안주가 좋으니까 술이 술술이요. 요거 먹고 들어가서 딱 낮잠 한숨 때리고 아, 편집하면 되겠네. 요즘에 아주 편집 지옥입니다. 편집할 게 점점 쌓여가고 있어. 이렇게 먹어야 돼, 이렇게. 화면 잘 보이게 하려면. 어, 이거 방법이네. 대망의 막잔. 막잔입니다. 아우, 쥐어짠다, 쥐어짜. 밥을 좀 남기려고 그랬는데 거의 다 먹었네. 와. 한 병 뭐 다 끝나가지고 여기까지 먹겠습니다. 그럼 다음에 만나요. 뿅. 아, 저 배부르다. 다 먹었으면 안 되는데. 아, 살 빼야 되는데. 힘들다.